그치, 맞지. 이게 맞지. 잘 모르잖아, 그 사람은. 너가 열심히 했는지 실제로 안 했는지 모르니까 대충이라는 말을 할 수밖에 없.
구미 오늘 컨텐츠 개 대충 준비한 것 같은데 오늘 개재밌네. 진짜 구미 방송 감은 천재야.
씨발, 기분 나쁘네. <laughs> 기분 나쁘네요. 존나 기분 나쁜데? 아, 나 지금 F가 딱 존나 공감돼. 존나 <laughs> 기분 나빠. 기분 나쁜데? 나 열심히 했어. 아, 근데 나 이 차이를 알았다. 이게 자기가 얼마나 노력했냐에 따라 다르게 느껴져. 뭔가 내가 진짜 노력을 별로 안 했는데 이 말을 들으면은 나이스 이렇게 되는데 약간 내가 너무 노력했는데 이 말 들으면 기분 나쁜 것 같은데. 나 오늘 이거 질문지 작성한다고 거의 한 5시간 동안 찾아봤거든.